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백스테이지 연출한 방성준이라고 합니다. 영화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그 다양한 모습들 볼 수 있어서 좋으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 노래도 좋으니까 나가실 때 Spotlight 검색해서 많이 한번 들어주시고 영화 짧으니까 N차 관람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주까지도 상영이 계속 되니까요. 어, 몇 번이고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성환 역을 맡은 배우 김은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어떠셨어요? 재밌었어요? 제 드럼 실력 좀 괜찮았나요? 아, 네. 어, 저희 영화 정말 짧지만 강렬했죠? 네, 어, 정말 여름에 보기 좋은 영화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 주변 지인분들께 공유도 해주셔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 저희 영화 그리고 저희 노래 스팟라이트까지 정말 많이 듣고 볼 수 있도록 많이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유원 역할을 맡은 이찬우입니다. 어, 진짜 영화 너무 재밌지 않나요? 짧지만 정말 재밌게 저도 어제 봤는데 또 한번 보고 싶을 정도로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네. 어, 돌아가시는 길에 조심히 가시고 또 홍보도 많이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영화 백스테이지에서 명호 역할 맡은 배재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신 만큼 주변에 많이 많이 홍보해 주시고 올려주셔서 어, 일주일 동안 계속 하니까 저희 영화 많은 사람들이 볼 수 있도록 열심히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백스테이지에서 기성 역을 맡은 윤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아, 그럼 다행입니다. 네, 저희 아무래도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영화 이렇게 재밌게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혹시 어제 개봉해서 보시고 재밌어서 또 보러 왔다 혹시 계신가요? <gasps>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재밌게 보셨다면 또 다음 주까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마저 하니까요. 앞으로도 많이 많이 봐주시고, 네, 앞으로도 홍보 많이 부탁드려요. 감사해요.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어, 어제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가 개봉을 기념해서 다 같이 단체 사진을 찍어요. 그래서 플래시를 한번 켜주시고 얼굴 노출을 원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얼굴을 잘 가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앞으로 앉으실게요.
네. 여러분 혹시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백스테이지 한 번만 해주세요.
관 반응이 <laughs> 너무 좋으시네요, 리액션들이.
최고 최고. 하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앞에 보시면 저희 메인 포스터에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다 적혀있는 포스터인데요. 저희가 공정하게 진행하기 위해서 한 분씩 이제 뽑아주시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호명해드릴게요. 에이치알 사 번. 자, 기억하고 계세요? 아이알 오 번. 에이알 칠 번. 지알 구 번. 네, 일어서 주세요. 지금 네, 계신 분들 에이알 십이 번. 에이알 십이 번 없으신가요? 없으, 나, 다시 한번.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엔열 육 번.
육 번이요.
또 안 계신가요?
없어요?
엔열 육 번. 다시, 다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엔열 육 번 있으세요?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이제 배우분들께서 다 이, 자리에 일어나 주세요. 지금 되신 분들은. 네. 네, 다 기억하시죠? 엔열 육 번으로 가시면 돼요. 어, 다 이쪽으로 몰려 계시네요. 어, 어, 윤호님께서 꼭대기에 네, 외국 팬분께 전달을 해주셨네요. <laughs> 네, 그럼 저희 백스테이지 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소문도 많이 내주세요. 감사합니다.